창세기 34장. 창세기 34장은 야곱의 자녀들 중에 유일한 딸 디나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아가는 야곱의 가정은 목축업을 주생업으로 하고 살았습니다. 야곱의 형제들이 집을 떠나 먼 곳으로 이동해 있었고 야곱과 함께 머무르고 있던 디나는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땅의 추장이 디나를 강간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일은 단순한 강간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야곱 가문에 이방인의 침략이 시작된 사건입니다. 영적으로 공격을 받는 사건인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외동딸 디나의 일로 그의 아들들과 함께 큰 근심과 큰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이미 가나안 땅에 정착해 있는 원주민들과 갈등은 곧 생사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갈등은 전쟁과 같은 일로 확산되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디나를 강간한 세겜의 추장이 먼저 제안을 해옵니다. 앞으로 서로 통혼하자는 유혹입니다. 그렇게 되면 서로 매매도 가능하고 함께 평화롭게 살 수 있다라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큰 재물도 주겠다라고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유익이나 재물에 큰 관심을 보인 야곱에게 이 제안은 큰 유혹이었을 것입니다. 비록 강간을 당했지만 세겜의 추장이 디나를 사랑하여 아내로 맞이하려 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안은 악한 사탄의 유혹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하여 야곱의 가문이 거룩한 씨를 가져올 후손들로 쓰임받아야 하는데 통혼은 영적 타락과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계획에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디나를 혼인시키는 조건으로 할례를 요구했습니다. 할례는 언약 백성의 징표인데 그 할례가 복수를 위해 사용된 첫 번째 예입니다. 할례로 고통 중에 있을 때 세겜성을 무력으로 공격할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제안을 받아들인 세겜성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았습니다. 통혼과 서로 거래의 승낙을 의미하는 할례를 받았습니다. 가장 거룩한 의미로서의 할례 행위가 가장 악한 일, 즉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인이 서로 통혼하기 위한 약속으로 그릇 사용되어졌습니다.
할례를 받고 고통 중에 있을 때 야곱의 아들들이 칼을 휘두릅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을 기습 공격하여 모든 남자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강간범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동안 함께 있던 디나는 야곱의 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후엔 야곱의 여러 아들의 노략이 시작됩니다. 세겜에 있는 재산과 그들의 자녀와 아내까지, 그리고 가축과 모든 재물을 빼앗아 버립니다. 승리한 듯 하지만 가슴이 아픈 사건입니다. 야곱은 이 큰 일 앞에서 또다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승리의 기쁨이 아닌 승리한 듯 하지만 찾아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해결한 듯 해도 그 문제의 근본 원인이 해결되지 않을 때 우리는 또다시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왜 이러한 문제가 생겼을까요? 야곱 가문에 왜 이처럼 큰 위기가 찾아와서 이제는 모든 가족이 그 주변 원주민들의 적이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야곱 가문에 있는 영적 문제를 그 원인으로 들고 있습니다. 야곱은 가나안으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전을 지어드리겠다는 베델에서의 서원이 있었습니다. 라반의 집에서 많은 것을 소유하여 아버지의 고향으로 돌아왔으면 그 약속, 베델에서의 언약을 실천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소유를 지키는 데만 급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야곱 집안이 망하게 될 것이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한 영적 문제에 놓여있는 야곱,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눈앞에 있는 이익과 소유에만 집착하고 하나님과의 언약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결여, 이것이 오늘 나와 여러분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디나의 강간 사건, 그리고 살육과 노략, 그리고 야곱 가문의 고립은 그 원인이 영적 문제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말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야곱아, 베델로 가라. 야곱아, 베델로 가라 라는 말씀이 바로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나의 영원한 장막이 아닙니다. 나 자신이 영원한 장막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로 나아가십시다.